안녕하세요. 악어캠핑 마코입니다.
오늘은 붕어빵 먹고 있죠. 붕어빵 몇 개죠?
하나 제가 먹었어요.
어, 붕어빵 세 개에 천 원. 엄청 비싸졌어요. 옛날에, 옛날에는 다섯 개 천 원 막 그랬어.
비싼 거야?
다섯 개 막 여섯 개 막 천 원. 근데 지금은 두 개에 천 원짜리도 있고 세 개에 천 원짜리도 있고. 근데 여긴 세 개에 천 원이네.
슈크림은 두 개 천 원인데?
슈크림 두 개 천 원이야?
운동하기 전에 시간이 남아서 먹고 있어요.
맞습니다. 지금 축구, 축구 가기 전에 잠시 들려서 시간이 남아서 지금 붕어빵을 먹고 있습니다. 캠지기는 살찌니까 안 먹고 막둥이만 계속 먹고 있습니다.
<laughs> 조금 먹을 거예요.
아주 조금 먹었지. 아주 조금. 맛있나요? 맛있나요? 한 겨울에 점점 추워지면 붕어빵이 자꾸 먹고 싶어지지. 다 먹었나요? 아직 남았나요? 내가 살만 안 빼면 내가 하나 먹었다.
맞아.
아, 뭐야.
<laughs> 그게 제일 맛있는 부분이야.
아! 진짜 조금 줬어.
근데 왜 더 멀리 가? 난 꼬리부터.
맛있나요? 꼬리부터 먹는 거야? 왜 꼬리부터 먹지? 나는 머리부터 <laughs> 먹는데. 꼬리, 꼬리에는 팥이 별로 없어서 맛이 없을 텐데.
꼬리부터 먹는 게 맛있어. 여기에 반죽이 많잖아.
맛있나요? 엄청 드시네. 엄청 드셔. 오늘 축구 열심히 하세요.
아, 맨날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
어, 오늘 시간 많으니까 미리 가가지고 몸 풀고 개인 훈련 많이 해.
어?
내가 가가지고 형을, 형을 슈팅을 알려준 거야.
치, 네가 뭘 알려줘, 씨.
아니, 그 형이 아니, 아니, 너무 못 맞히고 그 그냥 이렇게 가, 슈팅을 차잖아.
너무 몰라?
그냥 딱 골로 가.
어. 너가 뭘 가르쳐줘. 코치님이 가르쳐줘야지. 뭐 너가 가르쳐줘.
슈팅을 안 가르쳐줘.
다 한꺼번에 못 가르니까 순서적으로 가르쳐주겠지. 맛있나요? 아, 다 먹었어. 아, 다 먹었어.
어, 야.
이제 오늘 그만입니다. 이따 저녁이나 드세요.
응.
자, 끝.
저, 저,
자, 가. 갖다 드려. 아, 여기 드려, 드려.
여기 버리는 데 있어.
아, 버려?
붕어빵을 다 먹고 헬멧을 쓰고 포장으로 가겠습니다.
아, 붕어빵 맛있었나요? 아, 아, 다음에 또 먹자, 붕어빵.
너무 맛있어. 아, 안녕.
안녕해. 어.